자, 봅시다. 우리 복수노트 꺼내시고 분사합니다. 분사. 복수노트 꺼내주시고 분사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분사는, 자, 잠깐 집중. 여기 보세요. 우리 시험 잘 보려고 여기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오는 유형으로만 얘기합니다. 알았지? 자, 여기 보세요. 첫 번째. 이게 분사라는 말 자체가 이게 뭐야, 진짜 분자가 이게 뭐야. 어? 이 분자 자체, 말 자체가 너무 짜증나지 않아? 그지? 그런데 물론 그런 뜻은 아니지만 내가 만든 거야, 얘들아. 너네 어머니들 아니면 너네들 여자애들도 마찬가지고 외출할 때 뭐 하니? 얼굴에 뭐 하니? 파운데이션. 한국말로 분칠하지, 그지? 그래서 분은 꾸밀 분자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무슨 역할? 명사 꾸며주는 거 뭐라고 합니까?
음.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됐지? 분사는 뭐다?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해준다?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알면 반 안 거야, 이제. 알았지? 영어로 해볼게. 봐봐. 영어로 한번 해볼게. 분사는 뭐가 있냐면 ing가 있고 pp가 있는데 우리 얘기했지? 한국말은 대체로 앞에서 꾸며주는 무슨 수식? 전치 수식이지? 예를 들어서 졸고 있는 이 홍석이를 꾸며주는 거야. 맞지? 마스크를 쓰고 있는 하준이. 하준이 꾸며주는 거지, 그지? 맞아. 그리고 영어시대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 여러분들. 학생 여러분들 꾸며주지? 앞에서 꾸며준다고. 맞아. 근데 영어는 기본적으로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주는 후치 수식을 역할합니다. 오케이? 됐지? 됐지? 후치 수식 역할 해주고 이 ing는 이것만 알면 돼. ing는 따라하세요. 능동. 능동. 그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야, 여기 breaking이야 broken이야 이렇게 나온다고. 그것만 알면 된다고 일단은. 알았지? 자세한 설명 뒤에 해줄게 얘들아. 그 다음 pp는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입니다. 선생님 저 능동과 수동을 모르겠어요. 봐봐. 능동은 앞에 있는 명사가 능동이니까. 얘들아, 우리 어제 이제 그 능수동 같이 했잖아 우리. 그치? 우리 어제 보충해서 했잖아. 그치? 자, 능동은 의지가 있다 없다? 의지가 있어야 돼. 왜냐면 내가 오늘 아침에 밥을 먹었어. 기분이 너무 좋아. 그래갖고 엄마를 위해서 설거지 해야지. 가서 그래서 설거지를 했어. 자, 능동적으로 했니? 수동적으로 했니?
네.
근데 설거지 하러 가려고 했는데 엄마가 야, 설거지 좀 해. 그래갖고 했어. 능동 수동. 그러니까 기분 나쁘면 수동이야. 이해됐어? 맞아? 봐봐. 내가 홍석 미안. 내가 홍석이를 아, 기분 좋아. 아우, 스트레스 풀려. 난 능동적으로 때렸니? <laughs> 수동적으로 때렸니?
능동.
얘 입장에서 맞은 거잖아. 수동이지. 맞아? 나 너무 추워서 에어컨을 켰어. 능동, 수동?
능동.
능동이지. 근데 얘가 얘 입장에서 켜? 가만히 또 켜진 거야. 수동이야. 오케이? 그래서 뭐냐면 명사가 의지가 있으면 능동입니다. 근데 앞에 있는 명사가 의지가 없으면 수동입니다. 됐지? 그 다음 여기 뒤에 ing랑 pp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입니다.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입니다. 와, 우리 어제 했던 거 기억하세요? 그러면 선생님 어제 했던 게 수동태였거든, 경훈아. be동사 플러스 pp. 근데 얘는 be동사가 있어, 없어? 없지? 다시 얘기해봐. 우리 어제 전체 보충에서 뭐 했냐면 be동사 플러스 pp는 수동태라는 걸 배웠어. 그지? 근데 얘는 be동사가 있어, 없어? 없지? 얘는 그래서 과거 분사다. 아씨, 너무 말 진짜 너무 어려워. 씨. 정리해줄게. 다 이해되게 정리합니다. 알았지? 자, 얘는 고3 끝까지 니네의 발목을 잡을 겁니다. 진짜 시험 많이 나와. 정말 다양하게 변화돼서 나옵니다. 다양하게 변화되는 것도 중3 때 다 알려줄 거야. 예를 들어서 뭐 현재 완료 수동, be being pp 현재 진행 수동, to be pp 부정사 수동, being pp 동명사 수동. 진짜 많거든? 다 해줄게 나중에. 알았지? 지금은 얘만 이해해주세요. 오케이? 알았지? 집중. 봐봐. 다시 다시. 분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다. 여기까지 이해하면 반 끝났어. 됐지? 그 다음에 ing는 능동이고 pp는 수동이다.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됐지? 됐지? 해봅시다. 자, 자고 있는 아이 시작. Sleeping baby야, baby sleeping이야? Sleeping baby지. 단어가 하나일 땐 앞에서 꾸며준다. Sleeping 단어 하나지? 근데 차에서 자고 있는 아기 시작. A baby sleeping in the car. 차에서 자고 있는 아기. 이 아기는 지가 스스로 잔 거야? 재워진 거야? 자고 있는 거지, 그치? 자, 용진에 의해 부셔진 창문. 그럼 창문 먼저 생각해야 돼, 영어는. 용진에 의해 부서진 창문이야. 부서진 영어로 시작. Broken by 용진. 해볼게, 시작. A window broken by 용진. 됐지? 야, 이해되냐 지금? 할 수 있겠어? 자, 독서실에서 공부하는 여자. 공부하는이야. 그럼 ing 써야 돼, pp 써야 돼?
대답.
ing.
Ing 써야지, 그치? 자, 해볼게. A girl 시작. A girl studying in the 독서실 library.
Study.
맞지? 됐지? 이해 됐어, 안 됐어? 됐지? 그러면 피자는 피자인데 어? 방금이 영어로 뭐니? 됐어. 자, 용진에 의해 배달된 피자야. 해볼게. 시작. Pizza delivered by 용진.
Deliver. 아니.
되겠어? 됐어? 됐고 여기까지 하면 이거 문제 이제 다 풀립니다. ing인지 pp인지 하는 어떻게 구별할 수 있냐면 이 명사가 뭐가 있으면 의지가 있으면 ing, 명사가 의지가 없으면 pp. 그럼 얘들아, 사람이 의지가 있어, 사물이 의지가 있어? 대답.
사람.
그래서 사람이면 거의 대부분 ing야. 사물이면 대부분 pp라고. 뒤에 목적어 있으면 얘들아, 목적어를 하느냐 되느냐. 대답. 목적어를 하느냐 되느냐. 대답.
하는.
그래서 목적어 있으면 무조건 ing야. 목적어 없으면 대부분 pp고. 됐어? 자, 여기까지 알면 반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지금부터 이제 개념 알려줄게요. 두 번째 개념. 두 번째. 동사에 헷갈리는 거야. 알았지? 헷갈리는 거 하는 겁니다. 동사에 ing가 붙으면 둘 중에 하나야. 왜 같은 ing지? 근데 헷갈리는 게 동사에 ing가 붙으면 둘 중에 하나야. 니네 동사에 to 붙였지? To 붙였더니 to부정사 된 거 기억나? 다시 동사에 to 붙였더니 뭐가 됐어? to부정사가 됐지. to를 왜 붙인 거야? 나 이제 동사 아니야 한 거야. 맞지? 봐봐. 나 용진쌤이지? 근데 여기다가 점을 딱 붙였더니 난 더 이상 용진이 아닙니다. 개 신기한 거야. 오케이? 개 신기한 거야. 자, 여기 동사였지? 동사에다가 ing를 붙였더니 얘는 더 이상 동사가 아닙니다. 뭐다? 따라해서 동현이. 동현. 니네 그 파이터 알지? 동현. 동현 따라해서 동현. 얘는 명사 아니면 형용사로 바뀐 거야. 아, 동사에 ing 붙였더니 명사나 형용사로 바뀌었대. 진짜 신기한 거 아니야 이거? 다시. 동사에 ing를 붙였더니 명사 아니면 형용사로 바뀌었대. 진짜 신기한 거야. 그치? 이거 너무너무 신기한 거거든. 동사에 ing를 붙였더니 명사나 형용사로 바뀌었대. 근데 얘가 원래 뭐였어? 동사였지. 근데 동사가 명사로 바뀌었대. 이름이 뭐다? 동명사가 된 겁니다. 얘 명사 역할을 하는 거야. 해석은 뭐뭐하는 것 하면 됩니다. 그래서 studying 하면 무슨 뜻이야? 공부하는 것. 됐지? 됐지? 근데 동사에다가 ing 붙였더니 형용사 바뀌었대. 그럼 이름이 뭐야? 동형사가 맞지? 그런데 우리 일본 놈들이 동형사 마음에 안 들어. 안 들어, 안 드는 놈이다. 이렇게 했지, 그지? 뭘로 바뀌었어, 이름을? 현재 분사로 이름을 바꿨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얘야, 얘.
오케이? 알았지? 해석 어떡하니? 뭐뭐 하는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왜냐면 왜 니은으로 끝난 거야? 형용사니까. 형용사는 반드시 니은으로 끝납니다. 됐지? 나 보세요. 동명사 studying 해석 시작. 공부하는 것. 현재 분사 studying 해석 공부하는. 그러니까 것을 빼면 공부하는이고. 알았지? 자, reading 동명사 시작. 읽는 것. 현재 분사 시작.
네.
그렇지. 그래서 얘들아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이 두 가지를 구별하는 걸 개 많이 나옵니다. 동명사와 현재 분사 둘 중에 구별하세요. 또 시험 뭐 나온다? 얘 능동 수동이지? 두 개 구별하세요. 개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네 둘 구별하는 문제도 개 많이 나오고 얘네 둘 구별하는 문제도 개 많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머리가 복잡해. 능동인지 수동 구별하는 것도 진짜 힘들어 죽겠는데 이 ing끼리도 구별을 할 수 있는 게 진짜 힘들지 않겠어요, 얘들아? 어떤 애는 동명사, 어떤 애는 현재 분사, 그지? 근데 구별하는 방법은 쉬워. 얘는 명사 역할하는 거고 얘는 형용사 역할하는 거니까. 맞아? 명사의 위치는 시작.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있으면 명사 역할하는 거지? 몰라도 괜찮습니다. 왜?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어. 뭐? 해석하면 되잖아. 뭐만 걷기로 해석되면 되는 거잖아. 얘는 뭐뭐 하는이고. 이해됐어? 안 됐어? 됐지? 두 번째 여기 보세요. 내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조금만 빨리 할게 얘들아. 알았지? 어차피 문제 풀면서 개념은 다 concrete 구체적으로 되니까. 세 번째 여기 보세요. 동사에 ed가 아니야. ed 아니다. 야, fly의 pp형이 뭐니? fly, flew, flown이잖아. 그러니까 ed 아니야. ed라고 하면 안 돼. 알았지? 여기다 pp를 붙였거든? 그지? 그런데 얘랑 뭐랑 항상 비교가 되냐면 be pp랑 항상 비교가 된다고. 됐어? be pp. 야, be동사는 해석 어떡하니? 이다 있다 아니야? 그지? 그럼 봐봐. 얘는 어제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냐?
돼지.
되지 맞다. 되다라고 할게. 되다. 알았지? 맞지? 근데 얘는 뭐라고 그랬어 아까? 형용사라고 그랬지? 얘 이름 뭐냐? 과거 분사. 일단 분사인데 얘가 현재여서 얘는 그냥 과거라 써준 거야. 진짜 어이없어. 얘 현재라서 얘 과거래. 씨, 무슨 과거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씨. 근데 분사는 똑같지, 그치? 얘 이름 뭐니? 수동태지. 얘들아, 수동태와 과거분사의 차이점이 뭐니? be동사가 있고 없고. 얘는 누굴 꾸며줘, 안 꾸며줘? 안 꾸며줘. 얘는 꾸며줍니다. 형용 명사를. 그지? 봐봐. 얘는 되다지. 맞아? 얘는 무조건 뭘로 끝나야 된다 그랬어? 형용사니까. 니은으로 끝나야지, 그지? 그지? 그래서 해석 어떡하니? 돼?
네.
는이야, 되는. 지, 는이야.
얘는 되지 받다고. 얘는 되는 지는 받는이고. 맞아. 됐어. 이해되냐? 봐봐. 나는 사랑을 받았다. 다로 끝났지 지금. 그럼 I was loved. I was loved. 다시 나는 사랑을 받았다. 시작. I was loved. 그지? 자, 한글은 창제되었다. 시작. 한글 was created. 맞아? 근데 집중. 여기 봐. 세종에 의해 창제된 한글. 할 수 있어 이제? 할 수 있어? 시작. 한글 created by 세종. 이렇게 해야지. 다시 용진에 의해 사랑받는 홍석. 시작. 홍석 loved by 용진. 이렇게 해야지. 자, 홍석이는 용진에 의해 사랑을 받는다. 영어로 시작. 홍석 is loved by 용진. 맞아? 근데 용진에 의해 사랑받는 홍석. 시작. 홍석 loved by 용진. 그러니까 비동사 있고 없고의 차이점이야. 알았지? 다시 여기 보세요. 자, 집중. 내가 얘기했지. 얘는 수동태가 아니라 수동이라고 했어. 얘는 능동이고 능동태가 아니라. 다시 얘는 수동 능동. 그치? 얘는 동명사 현재분사. 따라서 동현 ing 보면 동명사 아니면 현재분사. 알았지? 얘는 과거분사, 얘는 수동태. 이거 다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됐어? 정확한 역할은 뭐다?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잠깐만 쓰지 마세요. 그런데 꾸며줄 때 따라 구가 뭐야 얘들아? 구? 구가 뭐야? 둥근 거 말고 구가 뭐야 얘들아? 단어가 두 개 이상 있어야 돼. 그래야 후치 수식입니다. 단어 아까 했잖아. 잠자는 애기 영어로 시작. Sleeping baby. 앞에서 꾸며줬잖아. 왜 앞에서 꾸며줬어? 단어가? 그래서 얘들아 단어가 한 개 있으면 무슨 수식? 전치 수식 해줍니다. 오케이? 근데 단어가 두 개 이상인 거 뭐라고 한다? 구라고 했지, 그지? 구는 무슨 수식? 후치 수식 해줍니다. 후치 수식. 됐어? 명사가 있는데 여기 있는 ing가 앞에서 이렇게 꾸며줬어. 그럼 무슨 수식? 전치지, 그지? 뒤에서 꾸며줬어. 후치야, 오케이? 그런데 단어가 한 개, 구일 때는 뒤에서 꾸며주고, 오케이? 알았지? 단어가 하나일 때는 앞에서 꾸며주는 거야. 이해됐어? 자, 정리. ing는 둘 중에 하나다. 뭐?
동명사 아니면 현재 분사. 동명사는 해석 걷기, 현재 분사는 해석 뭐뭐 하는. 자, 여기 보지 마세요. 나 여기 보세요. 다시 선생님 보세요. 여기 이쪽 보세요. 다시 동사에 ing가 보여. 그럼 둘 중에 하나야. 뭐? 동명사 아니면 현재 분사. 동명사는 뭐뭐 하는 걷기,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근데 명사 뒤에 ing나 pp가 있다. 구별하는 거 어떻게 한다? 능동 아니면 수동, 그치? ing는 뭐? 능동, pp는? 자, 여기 보세요. 그 바로 앞에 있는 명사가 의지가 있으면 뭐? 능동, 의지가 없으면 ing나 pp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대부분 뭐다?
는,
아니, 목적어, 여기 얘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뭐다?
는, I N,
ing입니다. 뭐뭐를 하는, 공부를 하는. 맞아? 책상을 미는. 됐어? 강아지를 쓰다듬는. 됐지? 근데 뒤에 by가 있으면 뭐다? By가 있으면 대부분 pp고 목적어가 있으면 무조건 ing. 오케이? 이 목적어로 써줄게. 오케이? 됐지? 두 번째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be동사 플러스 pp는 무슨 태?
동,
pp는 과거분사.
아,
다시 be동사 플러스 pp는 뭐다?
동.
pp는 be동사에서 어떻게 돼? 이다 있다잖아. 그래서 be pp는 해서 어떡하니? 되다. pp는 되는. 그렇지. 진짜 니네 진짜 진짜 훌륭하게 잘하고 있어. 다 내 덕분이야.
선생님, 저 화장실이.
빨리 갔다 오세요. 너무, 너무, 너무 급하다 진짜. 빨리 갔다 오세요. 휴지 필요해?
네? 아니요.
아니야? 화장실 몇 번 가는 거야? 됐니? 자, 그래서 숙제 한번 줄게요. 숙제 거기 바로 뒤에 보면, 계속적 용법 바로 뒤에 보면 분사라고 있어, 얘들아. 그거 몇 개 없어. 둘, 넷, 네 쪽밖에 안 되거든? 네 쪽? 요거 다 풀어오세요. 그 다음에 복습노트 3번 써오고. 알았지? 이번 주 수요일은 전부 다 마무리한 문제풀이만 할 겁니다. 오케이? 아주 수고했습니다. 전부 다 풀어주시고. 너무 수고했어. 써주세요.